사 미터 팔십팔 번째 경기입니다.
어이, 나이스!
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 침착해, 침착해. 침착해, 침착해.
송현아 급하다.
아, 아, 정윤성 선수 시상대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관장님 세컨하기 편하게 절로 간다.
마이비제이제이 팀 이동준 선수 사 번.
아니, 송현이는 맨날 몸 안 풀고 잘하네. 저번에도 매 살짝 늦게 가가지고.
맞아. 송현아 침착하게. 그러다가 한 번씩 코덱이 당하잖아. 송현아 삼 분. 나이스.
어이.
송현아, 니 잘하는 거.
송현아, 이 분 삼십 초, 이 분 삼십 초.
그렇지.
아, 하프 가드 잘했어.
잘했어, 잘했어. 잘 잡았어, 잘 잡았어. 해봐, 해봐. 많은 세컨이 필요해.
너 상대방 포인트 없어.
오이!
나이스! 이거야, 이거야.
이 점 들어갔다, 이 점 들어갔다.
송현아,
송현아, 어깨로 압박해야겠지.
송현아 이 분! 나이스!
베이스 잡아, 베이스 잡아.
유지해, 유지해!
백 가도 돼, 백 가도 돼.
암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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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암바.
나이스!
나이스, 됐다, 됐다.
가자, 가자, 가자!
가, 가.
지금 이 점 닦고 암바, 암바
가자!
다시, 다시, 다시,
시도하다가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다시.
송현아, 천천히.
오혁 선수 일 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아, 아, 일 분 삼십 초.
아직 이 대 영이야. 괜찮아.
저 일 분 삼십 초, 일 분 삼십 초.
일 분 삼십 초.
시간 좀 말해줘.
말해, 말해줬다, 말해줬다.
일 분 삼십 초.
송현아, 급하게 하지 마라.
천천히 해, 천천히 해.
남성 중등부 화이트 마이너스 육십사 한성준 선수, 김동건 선수, 이호성 선수님은 지금 시상대 앞으로 와주세요.
숨 쉬어, 숨 쉬어.
호흡해.
이게 이 점이 안 들어갔다는 소린가?
넘인가? 왜?
아니 우리는 우리는 사이드 안, 안 잡았는데 백도 안 잡았어.
우리 사이드 안 잡았는데? 백 갈 뻔했는데 뭐 안 갔잖아.
잠깐 이거. 어, 아,
영상 아 저기 그거구나.
남성 중등부 화이트 마이너스 육십사 한성준 선수, 김동건 선수 지금 시상대 앞으로 와주세요.
아 어. 어.
사이드 혹시 우리 제가 저 동영상 좀 한번 확인할 수 있을까요?
어, 네, 여기 있어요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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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그러니까 사이드를 주냐 마냐인 것 같은데. 몰라. 알았어. 알아서 판단하겠지. 야, 근데 원래 top 사 점 아니야? 근데 왜 다른 오늘 여기서 경기 보는데 다 삼 점 투던데? 어디? 모르겠어. 아닌 것 같은데. 기무라로 삼 연승 했을 때? 는 기억이 안 나지. <laughs> 그건 너무 오래됐는데? 근데 이름을 처음 봐. 여기 안 적혀있는데? 몇 판이냐고?
아 잠시만, 이거 맞나 이거?
양종범 이름. 근데 다리 안 빠졌을 텐데. 다리가 우리가 다 안 빠져서 사이드 아니라고 생각한 거 아니야? 어, 안 되는 거 같다. 뭐야, 뭐야, 그거.
그게 맞지, 그게 맞지.
성현아, 일 분.